누수를 잡기 위해서 바닥이 지금 걷어난 상태가 보이시죠? 여기서 이제 누수 부분 때문에 몇 번을 공사를 하셨대요. 한 번 잡았다고 해서 이게 누수가 완벽하게 잡히는 건 좀 아니에요. 결국에는 다시 또 터져요. 자, 한 번 깔 때 제대로 호야온돌 꾹팀장입니다. 자, 꾹팀장이 오늘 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안산시 소재 구축아파트 난방 교체 공사 현장을 좀 왔습니다. 여기 여론은 지역 난방이고 난방 공사를 한 원인은 누수죠. 예. 오늘 3월 6일이고 이제 날씨가 좀 풀렸어요. 날씨가 이제 풀리고 뭐 요런 시즌에 아무래도 이제 열을 또 이제 막 계속 공급하고 꺼지고 하는 그런 오랜 시간 동안에 이제 배관에 문제가 요 시기에 이런 봄 시즌 그 환절기죠. 문제가 좀 많이 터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불현듯 들었습니다. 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구축 아파트라고 해서 모두 다 터지는 건 아니죠. 예, 그거. 자, 여기 시공 현장에 우리 자재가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지금 안에 지금 시공을 하고 있고요. 아, 이제 이걸 안 찝을 수가 없어요. 예. 국산 Made in Korea. 저는 Made in Korea라고 안 하죠. Made in 군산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죠. 아주 최첨단 전자동 시스템으로 생산을 하고 있는 공장이 군산에 있습니다. 전북 군산. 거기에서 직접 저희가 생산을 한다. 아, 요건 제가 좀 꼭 좀 항상 제가 좀 찍고 싶은 부분이에요. 야, 이게 오늘 우리 그 시공을 하는 대리점은 인천 대리점에서 지금 시공을 지금 열심히 지금 하고 계시는데, 아, 요게 또 제 시야에 들어오네요. 대리점 차죠. 예, 대리점 차인데 여기 이렇게 딱 친환경 맥반석 이렇게 또 사진까지 딱 붙여 놓으시고, 호야 온돌카지. <laughs> 호야 온돌카, 호야카가 이렇게 딱 멋있게 이렇게 주차가 되어 있어서 제가 한번 살짝 안 찝을 수가 없습니다. 예. 누수 때문에 지금 교체 공사 한번 현장 한번 가보시죠. 네, 지금 작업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오늘 시공하는 아파트 현장은 35평형 아파트의 누수 문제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누수 문제로 지금 누수를 잡기 위해서 바닥이 지금 걷어난 상태가 보이시죠? 여기서 이제 누수 부분 때문에 몇 번을 공사를 하셨대요. 여기 몇 번 공사를 하셨는데 이게 한 번 잡았다고 해서 이게 누수가 완벽하게 잡히는 건 좀 아니에요. 결국에는 다시 또 터져요. 그래서 몇 번을 하시다가 결국에는 거의 호야온돌로 바닥 교체를 아예 시공을 하는 그런 케이스로 좀 보시면 돼요. 여기가 1층이에요. 예, 1층인데 물이 부분적으로 새고 그래서 아예 전면적인 이제 바닥 그 교체 공사를 하는 걸로 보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바닥에 습기가 차 있지 않겠습니까? 습기가 차 있어서 마감을 다 뜯어내고 좀 건조를 좀 시킨 상태에서 호야온돌 바닥 난방을 하는 게 일반적으로 좀 보시면 되는데, 여기 집주인분께서 그냥 강마루 지금 깔려있는 이 상태에서 철거 없이 그냥 저희 호야온돌로 시공을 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누수인데 왜 이거를 안 걷지 쟤네는? 뭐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예, 이거는 고객분의 요청사항으로, 예, 철거 없이 그냥 기존 바닥, 마감 바닥 위에 저희 호야온돌로 시공이 되고 있는 모습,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하니까 무슨 집 보러 온 사람, 부동산 집 보러 온 사람 같은데. <laughs> 아, 이쪽 방은 지금 완료가 됐네요. 이렇게 지금 테이핑까지 마무리가 된 방을 보고 계시고, 이런 책장을 이렇게 옮겨가면서 시공을 좀 완료가 된 방. 저희 호야온돌 지금 여기가 지금 시공되고 있는 패널 타입은 B형으로 지금 시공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호야온돌 잘 아시죠? A형, B형, C형, Q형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B형 타입으로 지금 시공이 되고 있는데, B형 타입을 하판과 상판이 결합이 되면 26mm가 올라와요. 26mm가 올라오니까 여기가 지금 문을 지금 재단을 뗐잖아요. 26mm가 올라오는 그 공간 확보로 문을 밑에를 재단을 하고, 그리고 다시 문을 결합을 하는 그런 공정이 진행이 될 거예요. 인천 대리점에서 지금 시공을 하고 계시는데, 이걸 좀 보여드리려고 지금 배관을 돌리고 계시는데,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죠. 촘촘하게 촘촘하게 지금 배관이 돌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계시는데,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해요. 열 편차 없이 온수가 골고루 골고루 열을 올리기 위해서는 배관 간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은 전문가의 그 사전 계획을 통해서 이렇게 지금 시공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예. 단열 시트 지금 공정을 지금 진행을 하고 계세요. 예. 밑에서 올라오는 냉기를 차단을 하고 열을 반사해서 위로 올리는 역할. 예. 아, 요거 되게 효과 되게 좋습니다. 단열 시트.
자, 오늘 꾹팀장이 지금 안산시 소재 지역난방을 쓰는 구축아파트 시공 현장을 보여드렸습니다. 누수 때문에 걱정치 마십시오. 호야온돌이 깔끔하게 깔끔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아시죠? 1577-9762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한 번 깔 때 제대로 꾹팀장이었습니다.